한국을 왜 그렇게 좋아해요?
일단은 정?
정. 음,
사람들이 어, 생각보다 마음이 많이 열려 있고 저를 진짜 친절하게 받아주셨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제 꿈을 이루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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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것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나는 음식.
<laughs> 아, 나 깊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음식.
음, <laughs> 아니, 아니. 음식도 좋고, 겨울에 이렇게 추울 때 제일 좋은 게 한국 집이 너무 좋아.
어, 네, 맞아요.
<laughs> 온돌, 온돌 집이 나는 너무 좋더라고.
맞아요. 이번에 우리 엄마가 오셨잖아요.
응, 응.
오실 때마다 되게 어, 온돌이 너무 좋다. 왜냐하면 영국은 모르겠는데 스페인에서 벽에 있는 그런 예, 레디에이터밖에 없어요.
레디에이터.
그래서 우리가 왜 이런 거 하고 있는지 막 몰라가지고 그 온돌 너무 좋아요.
어, 맞아요. 어, 그게 비싸니까 보통 영국의 바닥에 있는 온돌 같은 거는 거기에만 있어.
음,
그 샤워실, 샤워실 앞에 조그맣게 <laughs> 있고 나머지는 이게 칼면 너무 비싸니까 못 하는데.
음, 음, 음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우리 엄마도 너무 부러워해요. 겨울이 되면은 아, 한국 집이 너무 따뜻한데 <laughs> 부럽다.
음, 따뜻하고, 어, 음, 맞아요, 맞아요.
한국에 오면서 문화 차이나 그런 것 때문에 힘들었던 점은 있어요?
한국 사람들 보면 다 차분하고 막, 음, 아, 아, 열정적이 막 안에 열정적인데 뭔가 화가 나면은 이건 배웠어요.
음, 그래? 아니, 열정적인데, 한국 사람들이. 음.
약간 좀 차분하게 얘기를 해야 이기는 거예요.
음,
<laughs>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해요. 저는 그렇게 원래 막 조금 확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되게 쉽게 삐지고 쉽게 막 이렇게 차분해지는데 한국에서 어, 참은 것 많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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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참, 참을성, 참을성을 배웠다.
네.
어, 맞아요?
<laughs>
한국 사람들이 참을성이 좋습니까?
아, 아닌데.
아닌 것 같은데?
아닌가?
<laughs> 지금 라라가 열 살 라라한테 인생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거를 이야기해주고 싶어요?
인생에 아무것도 몰라.
아무것도 몰라?
아, 인생에서 어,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해 있어야 되고 포기하면 안 돼.
응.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몰라? 응. <gasps> 오, 오,
제가 솔직히 아홉 살 때 스페인에서 그 오디션 프로그램 나왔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때는 떨어지는 바람에 되게 슬프고 막 이랬는데 근데 한국에 온다고 한국에서 가수 활동한다고 그때는 아예 몰랐잖아요.
음, 음, 음. 아홉 살 때. 음. 같이 상상도 못하는 일이지.
어.
음,
어, 솔직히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그거 상상도 못했어요. 그냥 예, 그냥 회사 평생 회사원처럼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회식하면서.
음, 회사 다녔었는데. 음. <laughs> 회식이 힘들었구나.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<laughs> 근데 갑자기 가수 활동하게 되었고 다크랩소디 노래들이 또 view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도 몰랐는데 그래서 인생에서 아무것도 몰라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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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.
음, 음,
너무 공감돼요. 저도 사실 방송을 하고 싶었거든요, 어렸을 때. 그런데 어, 맨날 뭐 엄마 아빠가 무슨 방송이야.
음,
너는 노래도 못하고 뭐 연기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근데 저도 회사를 다녔어요.
음, 음,
회사를 이 년 다니면서 아, 이렇게 회사원으로 <laughs> 지내는구나. 회식하면서 뭐 이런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한국에 오게 되고 또 방송하게 되고 준비가 돼 있으면은 꿈은 언젠가 이루어진다.
<laughs> 음, 음,
이게 정말 공감이 많이 돼요.
음, 음.
네, 제가 라라 보면서 되게 높게 보는 게 자기 관리를 엄청 잘해요.
<laughs>
어, 몸 관리, 뭐 목 관리 이런 거를 잘해서 운동이라든지 스트레칭 이런 것도 잘, 잘하고요. 노래를 더 잘하고 싶어서 연습도 하지만 목 관리에 엄청 신경을 써요.
요,
약을 이만큼 먹어요. <laughs> 어, 음, 네.
요즘 매운 거 못 먹어요. 매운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 여기 성대가 좀 부어가지고 매운 거 아예 못 먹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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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되게 고생을 하고 있어.
그래서 그렇게 관리해서 준비가 돼 있으니까 기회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나 주꾸미 먹고 싶은데.
주꾸미.
<laughs>
제일 좋아하는 거 쭈꾸미예요?
음, 매운 거.
매운 거?
닭발, 주꾸미, 깻잎. 어, 깻잎.
깻잎. 어, 나도 깻잎 처음에 싫어했는데 지금은 좋아해.
어, 어, 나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밥이랑 이렇게 깻잎 이렇게 쌓여가지고 막, 어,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
음, 음, 음.
어.
아, 여기 있는 외국 사람들이 다 이상해.
<laughs> 삼겹살 집으로 가면 깻잎 없으면 나가요.
어, 어, 우리, 우리 외국인들이 캣닙을 좋아합니다.
<laughs>
갑자기 인생 이야기 하다가 캣닙 이야기로 갔어.
Yep. 인생이 뭐 밥이죠. 잘 먹어야 살죠.
네.
<laughs>
라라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게 있어요?
음, 앞으로 유튜브도 많이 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다시 노래를, 제 개인 노래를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
응, 응. 음, 음.
어, 노래 하나밖에 없는데, 어, 싱글 원곡 하나밖에 없는데, 어, 더 하고 싶어요.
싱글, 그, 어, 음. 어떤 노래 부르고 싶어요?
발라드도 하고 행사할 때 좀 출 수, 춤출 수 있는 노래.
음, 음, 아, 신나는 노래.
음, 신나는 노래.
어. 지금 행사도 많이 다니잖아요.
음, 행사도 많이 하니까 그래서 제 개인 노래 좀 불러주고 싶어요.
어. 음, 지금 행사 가면 무슨 노래 불러요?
트로트도 부르고 칠콩달콩 많이 불러요. 뭐 서울의 달, 사랑의 배터리, 뭐 이- 응, 이것저것 다 많이 해요.
아, 어, 트로트네. 어, 댄서 필요 없어?
<laughs>
<laughs> 아직 이십 대잖아.
응, 스물아홉.
응, 이십, 어, 스물아홉이니까.
내년에 서른이 된다잉.
그래, 여기 사십 대 있는데. <laughs> 왜, 뭐가 어떻게, 이제, 아니, 아니야.
어떡해, 언니. 어떡해.
이십 대보다 삼십 대가 더 재밌고, 삼십 대보다 사십 대가 더 재밌어.
근데 이거 있더라고요. 제가 지금 스물아홉 살이잖아.
음,
한국에서 아홉, 아홉 수, 그쵸?
아홉 수. 뭐 그런 게 있다고 그러죠.
뭔가 스물아홉이니까 올해는 뭔가 다 잘 안 됐어.
음,
<laughs> 뭐 됐든, 뭐가 됐든 잘 안 됐어.
음, 음,
그래서 제발 빨리, 빨리 서른이 돼가지고 좀 잘 되면 좋겠어.
음. 만 서른이야?
음.
아홉 수라는 건 언제 알았어요?
계속 안 되다가 안 되다가 올해가 안 되다가 해가지고 누가 물어보더라고요. 몇 살이냐고.
응, 어, 어.
그래서 스물아홉이에요. 아, 그게 아홉 살이에요. 다 이해되네. <laughs>
저는 잘 안 맞는 것 같아요, 그거.
리얼리?
음, 저 스물아홉 대 그때 결혼했잖아요. 한국 나이로 서른이었지만. 그때.
근데 한국 나이였으면 그 it doesn't count.
아, 그래?
<laughs> 그러면 스페인은 그런 걸 없을 거 아니에요?
아홉 수?
아홉 수 그런 건 없어요.
없어요.
혹시 그럼 한국에 점 같은 거 본 적 있어요?
아, 한 번 있어요. 한 번 있는데 되게 놀라가지고 다 맞았어. 지쳐서 했나?
<laughs> 음.
좀 무서웠어. 근데 잘 맞았어.
에바 씨도 그럼 점 보신 적 있으세요?
저는 옛날에 좋아했었어요. 아가씨 때 좋아하고 많이 다녔었는데 사주풀이를 하다가 아, 연상이랑 결혼을 해야 된대요. 저는 연하랑 결혼하면 이혼한다고. 그래서 그래서 아 벌써 결혼하기로 했으니까 됐다. 상관이 없다. 했더니 이혼할 텐데 막 이래요. 또 한 군데는 신내림이었는데 굿을 안 하면은 이혼을 한대요.
음.
그래서 더, 돈 내야 되잖아요, 그거를. 그래서 내가 결혼 못하는 거는 싫고 결혼해서 이혼하는 거는 한번 갔다 오는 건 좋다. 그래서 굿을 안 하겠다. 이랬더니 놀래시더라고.
근데 그거 맞아요. 언니가 맨날 어 결혼했는데 한 번 갔다 왔으니까 다시 갔다 오면 된다고 막
음, 그 아무 안 맞으면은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음.
맨날 그런 얘기 하니까 너무 웃겼어요. 운동할 때도 막 그랬었잖아.
아, 저, 저는 그래요. 그러니까 둘이 행복하지 않으면은 굳이 그렇게, 응, 고통스러우면서 사는 것보다는 각자의 삶을 즐기는 게 낫지.
그렇지.
그런, 그런 주의입니다, 저는.
응.
그 외국에도 그러면 그런 게 있어요? 점쟁이 뭐 신내림.
아, 그런 거 잘 없어요. 타로나 뭐 운세 뭐 이런 거는 있어요.
음.
근데 아, 이런 건, 아, 이런 거는 없어요. <laughs> 그런 건 없어. 음.
점은 그래서 보는 게 좋아요? 안 보는 게 좋아요?
재미로 보고 좋은 이야기 해주면은 믿고 안 좋은 이야기 하면은 <laughs> 안 믿고 그러, 그렇게 음. 아니면 조심하고
난 다, 나 다 믿으니까. 잘 보는 대로 가야.
좋은 이야기만 해주고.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듣기 싫은 얘기, 뭐, 아, 언니처럼 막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말라, 막 그런 얘기를 안 하고, 그냥 제가 궁금한 것만.
어, 어.
난 그런 거 있대.
점.
이혼 없대.
아, 어때?
내 인생에 이혼 없대.